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열지 마라. 누구를 꿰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중에 귀물은 머루나다래 인간의 귀물은 나나라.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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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까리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타리를 꺾으면 나온다더니 행랑채를 다 부셔도 왜 아니 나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정거장 짓고 정든이 오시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흙물에 연꽃은 곱기만 하다. 세상이 흐려도 나살 탓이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붉게 핀 동백꽃 보기도 좋고 수줍은 처녀의 정열도 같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사랑에 겨워서 등 밀었더니 가고나 영절에 무소식이라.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올망때 둘러매고 소문은 못고 눈치나 있거든 떡받아 먹게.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석양에 비낀 달 소모는 높고 대구는 이리소리 구슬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울 넘어 담 넘어 님 숨겨두고 호박님만 안들안들 날 속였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더니 날 보러 오시고도 안 온 척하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못 볼 때 날 말도 많고 많더니 만나니 수줍어서 말 못하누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만경창가에 떠나는 데야 거기에 좀 닫주어라 날 물어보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문경새재는 어둠에요 부부야 부부야 삼백리일세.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산도 산도 봄철이 왔나 잎이 피서 산으로 덮고 우리 아님도 밤중이던가 한산 소매로 나를 덮네. 석양은 훨훨훨 재를 넘고 나야 갈 길은 천리로구나. 말은 가자고 구부를 치고 힘은 잡고서 막루를 하네. 한산 도시 시적삼에 분통 같은 저저보소. 만이야 보이면 빅날기고 살랑만치 보고 가소. 물길날 처정청청 헐어놓고 에이 뒷내 양반은 어디로 갔노. 문어야 전복 손에다 들고 에이 첩보방에 실어졌네. 미량 이라 공노숲에 울뽕 따는 저 큰 아가 울뽕 줄뽕 내 따주마 백년해로를 맥항하자. 북망산천하 말 물어보자. 영웅옥을 죽은 무덤이 몇몇이나 되며 절대가인 죽은 무덤 어딜러냐. 야미 사야 불이로다. 석산낙조 떨어지는 해는 내일 아침이면 다시 돋건만은 황천 길은 얼마나 멀게 한번 가면은 영절인가. 에야미 사야 우리로다. 어젯밤에 꿈 조더니 님에게서 편지 왔네. 그 편지를 받아다가 가슴 위에다 얹었더니 인절기 한 장이 무겁겠소마는 가슴 답답해 못 살겠네. 야미 가어야 우리로다. 서산명월이 다 넘어가고 벽수비풍은 슬슬 부는데 새벽 종달이 우지짓는 소리 아니 나던 심정이 절로 난다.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흰연불은 그만두고 잦은 연불로 넘어간다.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석가 열애가 원불인데 칼산 지옥만 변합소사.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백팔 염주를 목에 걸고 명산 대차를 찾아간다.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오만 하늘 일러주오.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서산 일락이는 해는 나의 담배를 돋우는 뜻. 에야미 가어야 부리로다.
상주 함창 공갈못에 점밥 따는 저 크나가 연밥 줄밥 내 다 줄게. 우리 부모 섬겨다오. 능청 능청 저 벼랑 끝에 신우 옳게 마주 앉아. 나도야 커서 시집 가면 낭군 먼저 섬길라네. 문어야 대전북 손에 들고 친구 집으로 놀러 가세. 친구야 번님 간곳 없고 조각 배만 돌아난다. 이 뱀이 저 뱀이 다 심어놓으니 반달 뱀이만 남았구나. 니가야 무삼 반달이냐 소생다리 반달이지. 저기 가는 저 처자야 못 줄이나 잡아다오. 못 줄일랑 내 잡아줄게. 새참이나 내다다오. 고초 당초 맵다지만 시집살이만 못하더라. 나도야 죽어 후생하면 시집살이만 안 할라네. 살인문 대청문 다 열어놓고 손님 배는 어디 가소. 무사밀이 그리 많아 내 온 줄을 모르시나.